그 다음에 쌍자음 형식이 있습니다. 쌍자음은 기역을 쓰시면 앞에 거하고 뒤에 기역하고 크기를 약간 뒤에 있는 기역이 조금 작게 쓰시면 조금 더 균형 있게 되고요. 모음은 옆에 붙여 쓰시고 그 다음에 받침을 자음에 최대한 가깝게, 그리고 모음 밖으로 받침이 이렇게 옆으로 나가지 않도록 쓸 때 주의하시면 됩니다. 이런 형식으로 연습을 하시고, 비읍 같은 경우는 이렇게 아래로 모아서 쌍비읍을 써주시고요. 받침을 자음에 붙여서 쓰시면 됩니다. 그 다음 쌍자음을 하나 더 해보시겠는데, 지읒도 앞을 조금 더 크게.